뭐가 제일 좋아요? 어떤 흉터 어, 연고가 좋아요? 어떤 시트가 좋아요? 라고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종류가 회사마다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꾸준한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려요. 안녕하세요. 당신은 참 예뻐요. 휴머니티 성형외과 황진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술 후에 흉터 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냐는 질문들이 많으셔서 흉터 관리 제품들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흉터 관리 제품은 언제 바르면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수술하고 나서 상처가 일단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샤워 몇 번 하시면은 딱지가 다 떨어지잖아요. 딱지가 모두 없어지고 상처가 좀 안정화되면은 그때부터 바르는데 보통 수술 끝나고 한 이, 삼 주 후부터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 흉터 관리 제품의 기본은 실리콘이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실리콘이 연고로 나오기도 하고 이게 시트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둘 다 성분은 실리콘으로 동일하다, 제형만 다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흉터 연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흉터 연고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리콘이 주성분인데 실리콘을 왜 주성분으로 하냐면은 흉터 부위를 실리콘을 덮어버리면은 이십사 시간 밀착이 되어 있겠죠. 얘는 도포가 되어 있는 순간은 계속 얇은 실리콘 막이 흉터를 덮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얇은 실리콘 막을 만들어서 흉터에 보습을 해주고 흉터를 밀폐시켜줘요. 그래서 과도한 이런 켈로이드 흉터나 과도한 섬유화가 일어나지 않게 해주는 어, 제품입니다. 연고는 주로 어디다 바르시냐면은 뭐 얼굴 같은 데 연고를 바르고 관절 부위나 자꾸 접히는 부위는 저런 시트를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위는 이런 연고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흉터 시트를 설명드리자면 이것도 똑같이 흉터에다가 실리콘으로 막을 형성해서 덮어주는 건데 보시면 두께가 굉장합니다. 그래서 실리콘 시트가 두꺼우니까 이거는 벗겨질 일도 없고 또 약간 흉터가 울퉁불퉁한 분이 계세요. 그러면 이거는 똑같은 압력으로 눌러주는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흉터가 약간 울퉁불퉁하다거나 이십사 시간 붙이고 있어야 된다 이러면 저희가 흉터 시트를 권해주는데 저희 유방암 환자분들은 가슴에 이렇게 긴 흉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이런 걸 바르고 나서 브라를 입고 나면 벗겨질 수가 있고 이런 거 아마 며칠이면 다 쓸 거라서 그럴 때는 이런 시트를 처방해 드리는데 상처 다 아물고 나면은 이 시트를 이렇게 붙이고 이십사 시간 계시면 되고 가능한 많은 시간 붙이고 있으면 제일 좋으니까 언제까지 붙이냐면요. 흉터가 처음에는 엄청 빨개져요. 그 다음에 살색이 되거든요. 살색이 되면 더 이상 안 하셔도 돼요. 시트는 재사용이 가능해서 밤에 샤워할 때 얘도 샤워하고 저도 샤워하고 둘 다 말린 다음에 다시 붙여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한 번 하면 한 이, 삼 주 이상을 붙일 수가 있어요. 유방암 환자들은 기니까 그럴 때는 요걸 하나 딱 붙여놓고 하루 종일 있다가 샤워할 때만 떼시면 되니까 별로 걱정이 없겠죠. 근데 보통 흉터가 나쁜 분들은 흉터가 튀어나오고 빨갛고 두껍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리콘 제품들은 그런 거를 가라앉혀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권장하는 기간은 삼 개월 정도 수술 끝나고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보통 삼 개월은 모자라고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제일 좋아요? 어떤 흉터 어, 연고가 좋아요? 어떤 시트가 좋아요? 라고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종류가 회사마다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꾸준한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려요. 여러분이 육 개월, 일 년 동안 쓰실 거면 여러 종류를 이미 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바라기는 어떤 종류 하나에 집착하지 마시고 어차피 여러 개를 쓸 거기 때문에 흉터 관리는 꾸준함이 최고다.
보완해주는 느낌인 거죠? 이게 성분이 들어가서 이게 잘 붙게 해주는 그런 건 아닌 거죠?
성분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런 거는 이제 상처 치유 연고들이 성분이 들어가서 새살이 나게 하고 상처가 잘 낫게 하는 거고, 이것은 상처 치유가 다 끝나고 딱지도 다 떨어지고 흉터만 딱 남았을 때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처가 있을 때 후시딘 바르고 마데카솔 바르셔야지 이런 거 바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흉터에다가 마데카솔 후시딘 바르시면 안 돼요. 둘은 완전히 달라요. 처음에 상처가 났을 땐 무조건 상처 연고를 바르셔야 돼요. 상처가 하나도 없는데 흉터만 남았을 때, 그때 흉터 연고를 바르시는 겁니다. 흉터가 나빠지는 걸 막아주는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의사들이나 이런 데서 권고하는 거죠. 흉터 시트도 이렇게 저희가 유륜 유두 재건을 많이 하거든요. 이 유륜 유두 모양으로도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모양에 맞게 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유방 거상하거나 축소를 하거든요. 그 흉터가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유방 거상 축소하는 환자들이 많으니까 이런 용으로도 다 나와 있어서 이걸 뭐 오려서 보실 생각하지 마시고 가슴 전용 흉터 시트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게 단점이 항상 있어요. 이게 부작용이 생기는 분이 계신데 가끔 알러지가 있는 분이 있어요. 원래 실리콘은 몸에 알러지는 안 생기는데 여기 섞여 있는 그런 성분들 때문에 알러지가 생기는 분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품을 한번 바꿔보시고 아니면 시트로 바꿔보시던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하나는 너무 모공까지 덮으니까 뾰루지가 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좀 쉬셔도 돼요. 흉터 하루 이틀 안 붙인다고 막 나빠지지 않거든요. 뾰루지 나면 좀 쉬었다가 멀쩡해지면은 그때 다시 시작하셔도 돼요. 어차피 장기간에 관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루 이틀 여행 가서 일주일 못 붙였어요, 못 발랐어요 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흉터 관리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